어디에서 왔을까? 어린 왕자는 나에게는 관심이 손톱만큼도 없는 것 같았어요. 내가 묻는 말에는 하나도 대답하지 않고 자기가 관심 있는 이야기만 했지요. 그래서 나는 어린 왕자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아낼 수가 없었어요.
빨리 비행기나 고치자.
나는 어린 왕자에 대한 호기심을 접어두고 고장난 비행기나 고치기로 했어요. 뚝딱거리며 열심히 비행기를 고치는데 어린 왕자가 다가와 물었어요. 이게 뭐야?
비행기.
나는 건성으로 대답했어요. 어린 왕자가 또 물었어요. 비행기가 뭔데?
사람을 태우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야.
우와, 진짜? 그런데 왜 여기 있어? 어린 왕자는 비행기에 관심을 보였어요. 나는 계속해서 비행기를 고치며 말했지요.
나를 태우고 하늘을 날아오다가 여기에 떨어졌거든.
그럼 아저씨도 하늘에서 떨어진 거야? 나는 무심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린 왕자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우와! 그럼 아저씨도 다른 별에서 온 거구나? 이상한 말을 하는 어린 왕자를 돌아보며 나는 조심스럽게 되물었어요.
아저씨도라니. 그럼 넌 다른 별에서 왔니?
순간 어린 왕자는 고개를 돌려버렸어요. 또 관심이 딴 데로 가버린 거예요. 어린 왕자는 골똘히 상자 그림을 바라보았어요. 하지만 나도 여기서 포기할 생각이 없었어요.
얘야, 말 좀 해봐. 너는 어느 별에서 왔니? 내가 살던 별은 어떤 곳이야? 너는 왜 양을 데려가려고 하니?
나는 연거푸 질문을 쏟아냈어요. 입을 꾹 다물고 상자 그림을 바라보던 어린 왕자가 한참 만에 혼잣말을 했어요. 이 상자는 양의 집으로 쓰면 되겠어. 그러면 밤에도 춥지 않겠지? 나는 어린 왕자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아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지요.
그래. 내가 내 질문에 대답을 하면 양을 메어놓을 수 있는 줄하고 말뚝도 그려줄게.
어린 왕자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양을 메어놓다니? 어디에다가?
말뚝에다가. 그것도 그려준다니까.
양을 왜 메어놓아야 하는데?
메어놓지 않으면 도망갈 테니까.
나는 최대한 친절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어린 왕자는 시큰둥했어요. 양은 도망갈 수 없어.
그렇지 않아. 양은 어디든 갈 수 있어.
나는 아주 강하게 대꾸했어요. 그러자 어린 왕자가 슬픈 눈빛으로 말했어요. 내가 사는 별은 아주 작아. 그러니까 양은 아무 데도 갈 수 없어.